인천대공원 대중교통 이용법은 전철 1호선 송내역 하차 남광장 입구에서 버스 8번, 8-A번, 11번, 14-1번, 14-1A번, 16-1번, 30번, 37번, 13-1번, 909번을 타시면 정문 앞까지 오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맥스킴입니다. 오늘은 인천대공원 수목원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영상은 인천대공원을 들어왔을 때 찍은 영상입니다. 전면에 화장실이 보이고요. 바로 인천수목원 솔문 가는 입구라고 큰 표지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도 인천수목원이라고 써 있고요. 이 길을 따라서 쭉 가시면 수목원을 갈 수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입니다. 지금 내가 가고 있지요. 가다 보니 예쁜 가로등이 있어서 찍어봤습니다. 현 위치에서 솔문을 향해서 쭉 가다가 중간에 샛길이 있습니다. 이 샛길로 쭉 와서 자, 이렇게 겨울숲이 식물원을 지나서 곧바로 산길을 통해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 장미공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곳으로 향하겠습니다. 여기가 수목원입니다. 안에 들어가서 주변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현대식 디자인으로 잘 지어진 건물이네요. 인천대공원 수목원 운영시간은 하절기인 3월부터 10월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8시까지입니다. 이용 가능 기간은 연중이며 매주 월요일 신정, 설, 추석 연휴는 휴무입니다. 야자 매트 길로 되어 있어서 촉감이 참 좋습니다. 들어오다 보니 바로 눈앞에 작은 연못이 보입니다. 이 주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랑물도 졸졸졸 흘러서 들어오고 있네요. 왜가리가 한껏 경계를 품고 나를 의식하면서 행동을 조심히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르막길 데크로를 따라서 장미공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다 보니 물길을 따라 창포꽃이 활짝 피었네요. 여기서부터는 모란밭이 시작됩니다. 모란 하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죠. 조영남의 노래 모란꽃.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모란꽃 밭을 한껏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모란꽃은 흔히 보기가 힘든 꽃이거든요. 이곳은 너무나 만발했습니다. 꽃이 무거워서 고개들을 다 숙이고 있었습니다. 햇볕을 받고 얼굴을 활짝 피고 나를 반기는 듯해서 영상을 많이 담았습니다. 모란꽃 구경 실컷 하세요. 아셨죠? 여기저기 꽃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각자 자기들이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찍고 있네요. 어때요? 시청자 여러분, 모란꽃 구경 실컷 하셨나요? 평일날 오시면 한가해서 모란꽃 구경을 실컷 할 수 있답니다. 이제 장미 핀 공원으로 가려고 하는데 길 옆에 멀꽁 나무에 꽃이 활짝 폈는데 향기가 너무 좋으네요. 나지막한 고개를 넘어야 장미공원에 도달합니다. 여기는 이끼 정원입니다. 이끼 정원이 있는 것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5월 단오날에 창포물에 머리를 감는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이게 창포꽃이랍니다. 저 멀리 보이는 분수대가 장미공원의 분수대입니다. 장미공원에 다 왔네요. 드디어 장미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장미 이름을 일일이 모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설명을 최소로 하고 영상에 장미꽃을 흠뻑 담아보겠습니다. 전경만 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장미꽃 구경들 잘 하셨나요? 향수가 필요 없는 장미꽃 속에 푹 빠져버렸답니다. 지금부터는 천하일색 양귀비가 천지인 광장으로 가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뮤직비디오를 찍었던 장소입니다. 영상을 잠깐 보실까요? 가을에 이 길이 너무 아름다운 길이랍니다. 지금부터는 천하일색 양귀비라는 꽃은 다 모여있는 광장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고 왔습니다. 여기에서 꽃을 보시면서 힐링하세요. 상당히 넓은 벌판에 양귀비가 심어져 있고, 요 파란 꽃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향기가 너무 좋으면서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정신을 잃을 뻔했습니다.
인천대공원에서는 지난해 10월 마니골 및 장수천 경관단지에 17,000여 평방미터의 꽃 양귀비와 수레국화 종자를 파종했는데요. 5월 중순부터 개화를 시작해서 6월까지 화사한 꽃을 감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꽃 양귀비는 당나라 현종의 양귀비처럼 아름다워 붙여진 이름으로 매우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입니다. 인천대공원 정문에 있는 꽃 원형 화단과 꽃의 바다 및 야생초 화원은 물론 공원 녹지대까지 다양한 야생초화가 심어져 있어 관광객들은 공원 입구부터 나갈 때까지 아름다운 꽃들과 초화를 볼 수 있는데요. 인천대공원에 방문하셔서 싱그러운 꽃들을 눈에 가득 담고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인천대공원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 오더라도 볼거리가 있는 테마가 있는 공원으로 인천 시민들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요. 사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특히나 자주 찾으시는 사진 명소인 인천대공원이랍니다. 무더운 여름날 가족, 연인과 함께 대공원을 찾아 꽃 양귀비 등 다양한 수목원과 야생초화를 보시고 힐링 산책하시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무장애 숲길이 너무너무 좋으니 저는 그 무장애 숲길을 장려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촬영을 끝내고 정문으로 나가는 중간에 시원한 분수를 찍어 보았습니다. 이 길로 쭉 가면은 인천대공원 정문이 나옵니다. 아픈 다리를 이끌고 촬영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